지금 보면은 이 함수가 y는 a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hx, 이 hx가 a의 x제곱이래. 그리고 지금 문제에선 p라는 점하고 q, 자, 요 피큐 대 큐알의 b가 일, 이 대 일이라고 되어 있는 상황에서 에이치이가 이라는 얘기는 어 여기가 y가 이인데 결국 이 P라는 점의 좌표는 이, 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맞나? 맞아요? 근데 지금 어 지사라고 하는 거, 자, 지엑스라는 함수가 b의 x제곱인데 지사 구하라는 거 결국 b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아. 결국 q라는 점을 잡아야 돼, 우리가. 그러면 우선 에이치엑스는 에이엑스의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이 집어넣으면 a의 제곱이 이라는 거 하나는 갖다 놓을 거고요. 그쵸? 맞아요? 음. 자, 에프엑스라는 함수에서 에프엑스라는 함수에서 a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야. 그러면 어, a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얼마가 되는 거? 이가 되는 거 찾아야 되거든, 얘들아. 그쵸? 맞아요? 그럼 얘 어떻게 풀면 될까? 이 같은 거니까 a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얼마가 돼야 돼? A의 제곱하고 같은 거지, 그치? 결과적으로 x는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p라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서부터 요만큼의 거리는 전체 얼마? 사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그러면 q라는 점, 여기가 이 대 일이니까 어 우리가 내분점 외분점 공식 반드시 외워놔야 돼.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잡아서 요 점의 x좌표 마이너스 이, 요 점의 x좌표 이, 이 대 일. 자, 요 점의 x좌표는 이 플러스 일분의 이, 이하고 얘가 곱해지면 돼. 사. 얘하고 이렇게 곱해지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얼마? 삼분의 이. 이렇게 된다고. 그럼 q라는 점의 좌표는 삼분의 이, 얼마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되는 거 맞아요? y좌표는 이니까 그러면 b의 삼분의 이 제곱이 결국은 얼마다? 이다. 그쵸? 그러면 b는 양변에 얼마 해줘도 돼? 이분의 삼 제곱. 거꾸로 이분의 삼 제곱, 이분의 삼 제곱. 결국 b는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그대로 여기다가 이의 이분의 삼 제곱의 전체의 x제곱인데 여기다 뭐 집어넣자는 얘기야, 결국은? 사 집어넣자는 얘기야, x에다가. 그러면 결국 이의 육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이 이의 육 제곱인 어, 육십사가 된다라는 거죠.